이제 합심하여 우리 예배를 합시다. 온 마음으로 모든 전심을 다해 각자의 삶 멍에를 지며 흩어졌던 마음 다시 성령이 주시는 마음으로 이제 합심하여 우리 예배를 합시다. 온 마음으로 모든 전심을 다해 각자의 삶 멍에를 지며 흩어졌던 마음 다시 성령이 주시는 마음으로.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바알과 벳바알므온과 야하스와 그데못과 메바앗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사할과 벳브올과 비스가 산기슭과 벳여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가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르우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르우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갓 지파 곧 갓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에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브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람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갓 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므낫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육십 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단 동편에 분배된 땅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는 르우벤 자손에게 분배된 땅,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갓 자손에게 분배된 땅, 그리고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므낫세 반 지파에게 분배된 땅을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은 레위 지파에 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지리적으로는 므낫세 반 지파가 북쪽, 갓 지파가 중간, 르우벤 지파가 남쪽을 차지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유심하게 살펴봐야 할 것은 므낫세 반 지파와 갓 지파와 르우벤 지파는 요단 동편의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요단 땅 동편 땅을 기업으로 받은 것은 먼 훗날 어떤 결과를 맞았을까요? 요단 동편 땅은 비옥해서 목축에 적당했습니다. 보기에도 좋은 땅입니다. 그러나 이방 민족들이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악한 영향을 받았습니다. 므낫세 반 지파의 기업은 길르앗 절반과 바산 땅이 인접해 있었습니다. 그 아래에는 갓 지파 땅이고 암몬이 인접해 있었습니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역시 암몬과 경계를 이루었습니다. 오랜 세월이 흐른 후에 이 세 지파는 어떻게 됩니까? 타락해서 이방 민족 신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앗수르를 보내 심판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전에도 요단 동편 지파들이 먼저 멸망을 당해서 포로로 끌려간 것입니다. 그러니 살기 좋은 곳이라도 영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세력이 있다면 그곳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판단입니다. 그러니까 므낫세 반지파와 갓지파, 루벤 두 지파는 이방 민족들과 인근해 있으면서 대적들과 싸움을 벌이며 기업을 유지했습니다. 나름대로 열심을 다해서 싸웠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방 민족들의 악한 문화는 배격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그들은 이방신을 섬겼고 결국 그것이 멸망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주변에 있는 악한 영향력을 고려하며 그 안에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영적인 타락과 게으름과 어리석음을 가져오는 관계는 분별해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만약 나의 믿음을 흔들리게 하는 영향력이 있다면 그 영향력을 받지 않도록 애를 쓰며 더 간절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거룩한 삶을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러니까 우리는 악한 시대, 악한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악한 문화 가운데 있죠. 그런데 그런 시대에 그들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하는데 그 속에서 버텨내는 것이 보통 힘든 것이 아닙니다. 어떤 미국 교회의 벽에다가 이런 그림을 그려놓았습니다. 모든 고기가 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유독 한 고기만 반대 방향으로 가는 그림을 그려놓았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세대가 악하고 음란한데 그것에 반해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으로 달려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선은 우리가 악한 영향력에 들어가지 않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물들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러지 못하는 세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거기에 반해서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따라가는 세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와 다음 세대가 시대의 문화와 흐름 속에 흔들리고 영향력을 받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합심하여 우리 예배를 합시다. 온 마음으로 모든 전심을 다해 각자의 삶 멍에를 지며 흩어졌던 마음 다시 성령이 주신 한 마음으로 이제 합심하여 우리 예배를 합시다. 온 마음으로 모든 전심을 다해 각자의 삶 멍에를 지며 흩어졌던 마음 다시 성령이 주신 한 마음으로.